아니, 곰이 나 팬가입 안 했었던 거야? 아니, 나는 나는 그 전에 이미 곰이 팬가입 했는데? 진짜야? 야, 이거 싸업즈들 다 레전드인데.
나 뽀린걸한테 팬가입 안 돼 있어? 아, 진짜야? 아, 이건 좀 실, 내가 너무 죄송.
아, 그래서 댓글 남기고 알게 된 거구나.
와, 이건 좀 아닌데? 잠깐만.
아니, 고마.
인게임. 헉. 제가 지금 별풍이 없지만.
아니,
<clears throat> 아, 내가 팬가입 안 돼 있었구나.
아니 게시글 댓글에.
무리한 <laughs> 저기요!
<laughs> 그래, 그래도 또 한 개 팬가입 그 이상이잖아. 어, 어. 나는 좀 더 크게 했던 것 같기는 해. 그 팬가입 그 어 나는 아마 어, 사십이 개 중에 삼십 개? 아, 올인도 아니었어? 아, 고미야. 그래 그래. 좋아. 뒤늦게 또 그 시기가 또 언제면은 또 어떻습니까 또. 음. 뒤늦게 또 팬가입하면 또 어때 또. 어. 좋았다 좋았다. 아니 표정 왜 이렇게 약간.
아, 오른쪽 붙어봐. 이번 오른쪽 봐.
뭐 앞에 하긴.
고마!
이거 따뜻게 우리 여기까지.
아, 고마! 잠깐만, 고마 혹시 그것 때문이야? 아니, 난 그렇게 생각 안 해.
뽀린걸 늘 화이팅.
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.
사랑한다.
너가 마흔두 개 중에 삼십 개 줬어도 나는, 나는, 나 한 개만 줬어도 나는 그거 팬가입도 나는 좋았어. 고마, 너 그거 클립 봐서 그래? 너 고미밥 봤지? 고마! 나 내 마음 그 마음 아니다. 고마 갔니? 고마! 고마! 내 마음 알지? 고마! <laughs> 고마! 고마 벌써 봤구나. 어제 얘기한 거 벌써 봤구나. 고마 고마워. 고마워. 나는 한 개 팬가입, 난 에드벌룬 팬가입도 좋아. 에드벌룬 한 개도 그게 얼마나 소중하니. 우리 고민데.
죽였어, 보급 죽였어. 위에 봐, 위에 봐.
고마, 고마 갔니?
수류탄 하나 넘긴다.
고마 고마워.
네. 어, 위에 빨리 밀어.
고마 고마워.
나 어.
넘기고. 잘.
기절.
나이스.
청년이 뭐해?
왼쪽 조심 하나 더 보여요?
마이구미 위에 위에. 삼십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에이 물결표 에드벌룬은 좀.
고마워 고마워.
나 항상 너 좋아해, 알지? 알지, 알지? 우리, 우리 싸없즈 같이 듀오 배그 할 때도 곰이 너무 좋다고 그냥 입에 그냥 침이 마를 새 없이 그냥 칭찬을 했다. 우리가 침이 마르게 칭찬한 건가? 잠깐만. 어어어. 고마워. 하트.
마이구미 밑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나도 좋아해.
이 정도면 나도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님? <laughs> 좀 너무 많이 받았는데 내 이 괜한 입놀림 하나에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? <laughs> 고마워, 고마워. 고마워. <laughs>
틴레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빨리 안 가고 뭐하고 있어 우리가 가.
내가 여기서 가잖아? 싸 이쯔야. 근데 우린 뭐야? 싸 업즈잖아. <laughs> 내가 여기서 가면 싸 이쯔가 되잖아. 알피 지켜야 되잖아. 좋다, 좋다. 우리 나중에 꼭 같이 게임행. 좋아, 좋아. <laughs>